시도해보지도 않고 위험하니까 그만하겠다 그러고.
그냥 하면 되잖아.
와.
운동화를 신으면 되잖아.
딱 10걸음만 더 가자. 그렇게 이렇게 계속 추가 추가 하다 보면 어느새 결승전까지는 갈 수 있더라고요.
봄 왜 안 해? 그럼 죽는다 했잖아.
없고 껍질은 없고.
봄 해야 된다니까.
아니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아니 핑계긴 해.
야 씨발.
그러니까 잘한다라는 기준의 소위 얘기해서 수치를 굉장히 높게 잡아야 돼.
어? 씨발 뭐야 이거?
하루에 주가 와우 클립 몇 개 나와 지금?
부화장 걸어가면서 낙사도 있잖아요.
공기사가 세 마리 되었네.
어 씨발.
물론 성공하는 방법 중에 가장 미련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투자한 만큼 어느 정도 나오는 거라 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능력이 뛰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.
될 때까지 안 해서 안 되는 거야. 맨날 되기 전에 자러 가가지고 안 되는 거야.
축하 한번 해주십시오. 18시간 방송 연속 방송했습니다.
18시간 동안 갱신 한 개함.
18시간 동안. 예.
땀을 흘리고 울음이 나오면은 그게 약이 된다는 걸 제가 그때부터 알았어요.
땀을 그거 조금 못한다고 실수하는 게 그게 맞아?
좋습니다. 우리 20대 되는 사람이
아직 모른다. 이거 떨어지는 게 위험한 거야.
가자 가자. 맛있게 됐네. 미안하다.
계속적으로 도전하고 스스로의 가능성을 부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분명히 언젠가 그 노력에 대한 결실이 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.
또 시작했으면 그래 또 하지 뭐. 하루 종일 하면 돼. 어차피 될 때까지 할 거니까 아무 걱정이 없다. 왜냐면 난 클리어 한 거랑 마찬가지야. 왜 할 때까지 할 거거든 오늘은.
난 그거로 내 인생이 바뀌었어.